전기차 태죠.
안녕하세요. 전기차 태아죠? 태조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테슬라에 관심이 있다면 여기에서 채널을 구독하여 최신 뉴스를 놓치지 마세요. 우리가 십만 명의 구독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우리의 독점 커뮤니티의 일원이 될 것입니다. 테슬라 모델 Y 주니퍼는 전기차 브랜드 역사상 가장 중요한 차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모델 Y는 전통적인 자동차 제조사들과 비와이디, 엠지 지리와 같은 중국 브랜드들의 급성장에 맞서 브랜드의 주요 방어 수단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미국 언론들은 이미 최근 모델 쓰리 업데이트를 기반으로 앞으로의 변화에 대해 추측하고 있으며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포브스에 따르면 모델 Y는 더 매력적이고 더 나은 주행 성능을 제공하기 위해 상당한 업데이트를 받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합니다. 주니퍼라는 코드명으로 알려진 모델 Y refresh 모델의 이미지가 점점 더 온라인에 등장함에 따라 우리는 새로운 모델 Y에서 기대할 수 있는 기능과 업그레이드를 나열할 완벽한 시점에 있습니다. 그 기능들은 무엇이 될까요? 얼마나 탄탄할까요? 모델 Y 주니퍼의 최종 버전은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의 비디오에서 이 모든 것을 다룰 것입니다. 일. 모델 Y 주니퍼의 성능은 어떨까요? 이천이십오 년 모델 Y 주니퍼는 dual motor all-wheel drive 시스템을 통해 강력한 성능을 발휘할 예정입니다. 이 시스템은 차량이 약 삼 점 오 초 만에 제로 백로 가속할 수 있게 해주며 이는 모델 Y 주니퍼를 시장에서 가장 성능이 뛰어난 전기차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게 합니다. 다이내믹하고 강력한 주행 경험을 원하는 운전자들에게 적합합니다. 모델 쓰리 최근 업데이트를 통해 주행 거리를 개선한 만큼 우리는 모델 Y 주니퍼에서도 유사한 개선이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특히 공기 저항 계수를 줄이고 전체 주행 거리가 약 십 퍼센트 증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롱레인지 dual motor 변형 모델의 주행 거리는 약 오백오십 킬로미터에 도달할 수 있으며 이는 이전 버전보다 크게 향상된 수치로 운전자에게 더 큰 편리함을 제공하고 충전 시간도 줄이며 충전소가 적은 지역에서도 더 큰 자신감을 갖게 합니다. 주니퍼의 가장 흥미로운 측면 중 하나는 배터리 기술에 있습니다. 모델 Y 주니퍼는 현재 칠십오 킬로와트시 배터리 팩에서 업그레이드된 구십오 킬로와트시 배터리 팩을 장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큰 향상이 될 것입니다. 테슬라의 지속적인 배터리 기술 발전은 모델 Y 주니퍼에 장착될 새로운 배터리가 더 효율적일 것임을 의미하며 킬로와트시당 주행 거리가 더 길어질 것입니다. 또한 최근 사이버트럭 프로토타입에서 소개된 건식 음극 기술을 특징으로 하는 사육팔공 배터리 셀도 주니퍼에 통합될 가능성이 큽니다. 사육팔공 셀의 생산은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 새로운 구조는 모델 Y의 안전성을 강화하면서도 생산 비용을 테슬라의 내부 개발 외에도 씨에이티엘의 샨신 플러스 배터리가 모델 Y 주니퍼에 통합될 가능성이 특히 흥미롭습니다. 이 배터리는 킬로그램당 이백오 와트시의 에너지 밀도를 자랑하며 실제 주행거리가 약 천 킬로미터를 넘습니다. 또한 초고속 충전을 지원하여 단 십 분의 충전으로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저온에서도 삼십 분 만에 충전이 가능하며 이는 현재 대부분의 전기차 충전 속도와 동일합니다. 씨에이티엘의 비용 절감 계획에 따라 샨신 플러스 배터리의 경쟁력 있는 가격은 이브이 전체 가격을 상당히 낮출 수 있으며 모델 Y 주니퍼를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 것입니다. 반면에 테슬라의 사육팔공 배터리는 특히 이 세대 개선 버전에서 여전히 모델 Y 주니퍼의 강력 경쟁력을 제공합니다. 이 버전은 양극과 음극 모두의 개선이 가해졌으며 니켈 코발트, 망간, 알루미늄 화학을 활용해 안정성, 수명 및 에너지 밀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또한 사육팔공 셀의 현재 엔엠씨 팔일일을 대체하는 엔엠씨 구반 반응극 화학을 통합하기 위해 작업 중이며 배터리의 용량을 증가시키기 위해 비대칭 코팅 기술을 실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은 모델 Y 주니퍼의 배터리 시스템의 전체 에너지 밀도와 성능을 향상시켜 전력과 효율성 면에서 가장 진보된 전기차 중 하나로 만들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모델 Y 주니퍼의 성능과 배터리 기술의 잠재적인 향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개선된 배터리 옵션과 고급 기능의 조합이 모델 Y 주니퍼를 뛰어난 이브이로 만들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일 번에 투표하세요. 이 업그레이드가 과대평가되었고 큰 개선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이 번에 투표하세요. 다른 의견이나 추가 통찰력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이 모델 Y 주니퍼의 외관 및 내부는 무엇이 새로워졌나요? 테슬라는 이천이십오 년 모델 Y 주니퍼에서 안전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는 도로에서 더 나은 안정성을 보장하기 위해 견고한 구조와 낮은 무게중심을 특징으로 합니다. 충돌 경고 시스템 및 자동 비상 제동과 같은 고급 안전 기술이 운전자와 승객 모두의 안전을 더욱 강화합니다. 외관상으로 모델 Y 주니퍼는 낮아진 헤드라이트와 더욱 유선형의 디자인으로 매끄러운 전면을 자랑합니다. 후면에는 테슬라 레터링이 강조된 전체 길이의 엘이디 light bar가 있으며 이는 외관의 현대적인 감각을 더합니다. 내부에서는 모델 Y 주니퍼가 강렬함과 세련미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미니멀리스트 인테리어 디자인은 십오 인치 터치 스크린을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는 차량의 거의 모든 기능을 제어하여 매끄럽고 사용자 친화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최대 칠 명의 승객을 수용할 수 있는 넓은 실내는 파노라마 글래스 루프와 함께 개방적이고 넓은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최근 유출된 정보에 따르면 주니퍼는 앞문까지 확장되는 ambient 조명이 특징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현재 중국의 애프터마켓 옵션보다 한 단계 발전한 것으로 사용자가 밝기를 조절하고 조명이 낮 동안에도 켜져 있을지 아니면 밤에만 켜질지 결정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다른 주목할 만한 내부 업그레이드로는 새로운 통풍이 가능한 앞좌석, 버튼이 있는 재설계된 스티어링 휠, 그리고 실내 소음을 크게 줄여주는 삼백육십 도 음향 유리가 있습니다. 모델 Y 주니퍼는 또한 도로 소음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된 새로운 타이어와 휠을 장착하여 실내의 고요함을 더욱 향상시킬 것입니다. 또한 주니퍼에는 하이랜드 모델 쓰리에서 도입 유사한 팔 인치 후면 디스플레이가 포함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뒷좌석 승객들이 유튜브와 넷플릭스와 같은 엔터테인먼트 옵션에 접근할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이 시스템은 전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실행하는 것과 동일한 컴퓨터에 의해 구동되며 이는 테슬라의 프리미엄 연결 기능의 채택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뒷좌석 승객들이 운전 중에도 콘텐츠를 즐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목할 만한 기능 중 하나는 모델 S 및 모델 X에서만 독점적으로 제공되었던 중심 화면 기울이기 기능이 포함될 가능성입니다. 현재 많은 테슬라 소유자들이 이 기능을 차량에 포함시키기 위해 개조하고 있으므로 오이엠 옵션으로 제공된다면 반가운 업그레이드가 될 것입니다. 모델 Y 주니퍼는 또한 이천십구 년 테슬라가 특허를 획득한 스마트 전기 변색 유리를 포함할 수도 있습니다. 이 기술은 파노라마 루프가 빛 수준에 따라 자동으로 틴트를 조정할 수 있게 하며 심지어 야간 가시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통합된 엘이디 조명을 특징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 외에도 모델 Y 주니퍼의 실내는 새로운 고급 스테레오 시스템을 자랑하며 차량 내 오디오 경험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개선된 중앙 터치스크린과 새로운 뒷좌석 디스플레이와 함께 더 가족 친화적인 차량이 될 것입니다.
삼. 테슬라 주니퍼 이천이십오가 반자율 주행을 어떻게 재정의하나요? 이천이십오 년 모델 Y 주니퍼에 탑재된 테슬라의 최신 오토파일럿 버전은 반자율 주행 기술에 있어 큰 도약을 이뤘습니다. 강화된 센서와 카메라를 통합한 이 시스템의 핵심 업그레이드는 테슬라의 하드웨어 사의 통합에 있습니다. 이는 오토파일럿 및 완전 자율주행 에프에스디 모드를 처리할 수 있는 더 큰 계산 능력을 제공합니다. 이 하드웨어 업그레이드는 모델 쓰리에서 차용한 적응형 서스펜션 시스템에 필수적이며 도로 충격을 최소화하여 보다 부드러운 주행을 보장합니다. 주니퍼에서 더욱 정교해질 것으로 예상되는 적응형 서스펜션 시스템은 운전자의 취향에 맞게 설정을 조정할 수 있어 전반적인 승차감을 향상시킵니다. 또 다른 뚜렷한 개선 영역은 Auto Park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이제 더 자신감 있고 효율적으로 작동하며 이전에 작동 문제로 인해 발생했던 불필요한 경고음을 제거하여 승객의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특히 새로운 주차장에서도 표시가 없는 주차 공간을 인식하고 적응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어 주차 경험을 간편하게 만듭니다. 이 시스템은 인접한 두 대의 차량 없이도 평행 주차를 포함한 좁은 공간에 주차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이는 테슬라가 지속적으로 소프트웨어를 개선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최근 에이아이 파이브가 향후 십팔 개월 이내에 대량 생산에 들어갈 것이라고 확인한 만큼 주니퍼 모델 Y가 이 새로운 하드웨어와 함께 출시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테슬라의 리프레시된 베스트셀러 차량을 가장 진보된 에프에스디 기술과 결합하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테슬라의 현재 자율주행 시스템은 레벨 투 자율성을 제공하지만 고속도로에서의 자동 차선 변경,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차선 유지 보조와 같은 고급 기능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더욱이 주니퍼의 주행 역학은 이러한 발전에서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재설계된 서스펜션과 하드웨어 사 시스템이 결합되어 더욱 편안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는 도로의 결함으로부터 승객을 격리시키며 이전 모델 Y가 그 단단한 승차감으로 비판받았던 점에서 큰 개선입니다. 테슬라가 에프에스디 기능을 지속적으로 개선함에 따라 주니퍼 모델 Y는 반자율 주행 분야에서 주요 플레이어로 자리 잡을 것이며 최첨단이면서도 사용자 친화적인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테슬라의 빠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모델 Y 주니퍼가 현재 기대를 충족시킬 뿐만 아니라 자동차 혁신의 최전선에 서게 합니다. 테슬라의 기술과 비교할 때 메르세데스 벤츠의 레벨 쓰리 드라이브 파일럿은 실용성과 기능성에서 종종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드라이브 파일럿은 사십 킬로미터 이하의 속도에서만 작동하며 선행 차량이 필요하고 명확한 차선 표시와 좋은 날씨 조건이 필요하며 야간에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테슬라의 빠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고객들이 그들의 차량을 자동차 혁신의 최첨단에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큰 장점입니다. 테슬라 모델 Y 주니퍼는 첨단 기술, 더 나은 성능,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전기차의 게임을 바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테슬라는 계속해서 한계를 밀어붙이고 있으며 주니퍼는 그들의 미래의 중요한 부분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주니퍼가 기대에 부응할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어떤 기능이 가장 기대되시나요? 경쟁 제품과 어떻게 비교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